꽃 속에 묻혔어요.
뿅.
꽃 속에 묻혔어.
아, 이게 오늘 아침에들 온 것들 중에 핀 것들을 좀 여러분들한테
걸으세요, 걸으셔.
모아서 보여드리려고.
걸으면 예쁠 텐데.
예. 그래서 먼저 요거 이제 먼저 안 했던 거가 이제 얘도 많지 않습니다.
많지 않아.
얘가 이렇게 생긴 게 이제 치타입니다. 레오파드 치타라고 했던 건데,
여보 손에 걸려서 잘 안 보여. 치타.
치타.
그다음에
근데 이렇게 보시면 얘는 발브가 얇은 품종이에요. 대신에 이제 이것도 여기서부터 했으면 한 거의 한 7, 8년, 거의 10년 된 애예요.
<laughs>
그래서 이제 농장에서는 이거를 이렇게 자르고 하나, 둘, 세 개, 네 개로 잘라서 이렇게 분주를 해야지 되는데, 이제 여기서 이제 미처 못 해가지고 옆으로 이렇게 간 거예요.
심었어야 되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제 감안하시고, 요 정도 되면은 이제 35,000원. 그 다음에 조금 요거보다 이제 좀 덜한 거는 30,000원.
밥이 약하네. 예.
밥이 약한 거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어요. 근데 이렇게 얘가 이렇게 가운데 뭉쳐 있는 애가 드물어요.
색깔 별로 없어.
다 옆으로 이렇게 옆으로 가는 그런 스타일로 얘네들이 한쪽으로만 자라니까 그렇고, 그 다음에 이제 치타 중에서 얘는 이제 좀 노란색이 있는 옐로우 치타인데, 옐로우 치타 중에서도 또 약간씩은 좀 달라요.
옐로우 치타.
얘는 노란색이 진한데 얘는 약간 어두운 것 같고, 예, 그렇습니다.
옐로우. 저기 또 밝은 색도 있고.
예, 그래서
저건 또 밝아.
요거는 요 정도 되면은 한 35,000원 정도 되는 겁니다.
다 35,000원짜리구만. 상이 지납니다.
예. 얘가 물량이 좀 없어요. 오늘 소개해 드린 거는 그나마. 그래서 근데 이제 또 요거가 몇 개라도 소량이라도 이렇게 이제 또 분류를 됐으니까, 이제 얘는 이제 여러분들 풍차로 여러분들이 이렇게 많이 이렇게 알려졌던 품목인데, 이제 브라나부티라고 이렇게 오리지널 품종입니다.
치타부터 보여주고. 브라나뷰티.
예, 얘가
한 대 3만원, 두 대는 35,000원.
한 대는 3만원. 어찌됐든 간에 이렇게 꽃집이 이렇게 있는 애들은 35,000원인데 수량은 많지 않습니다.
35,000원.
벨라는 더더군다나 사실 이게 제가 오전에 찍었을 때만 해도 얘가
안 벌어졌었어.
안 펴졌을 때 핑크지 않았을까라고 이렇게 했는데, 그러니까 오전에 팔았으면 여러분들한테 이거를 핑크로 팔았을 거예요. 근데 피고 보니까 얘가 벨라예요. 벨라. 예? 벨라가 마리송이, 그죠? 이? 마리송이 이렇게 이 칼라인데 이렇게 약간 변이가 나와서 백색이 이 좀 진한 품종을 우리가 이제 벨라로 하는데, 요 정도면, 예, 요 정도면 이제 35,000원 정도 하는데, 이게 아마 한 몇 개는 더 있을 거예요.
벨라는,
근데 이제 얘는 이제 꽃 보여드리려고 그랬는데,
벨라는 입성이 안 좋아.
아, 입성도 입성이고 얘는 이제 상태가 매우 안 좋잖아요.
응.
어?
응.
그래서 이런 것들은 2만원. 얘는 이제 이런 것들을 분주를 한 것 같아요. 우리 마님이. 요거는 이제 작은 거예요.
나는 마리송이라고 생각했는데.
요것도 아무튼 내가 분주를 했든지 분주를 했는데 이런 것들도 한 2만원.
응, 응, 응.
그러니까
별로 없어.
아마 2만원짜리는 이제 제가 있으니까 이렇게 소개를 해 드리는 거고, 그래서 추가로 소개를 해 드렸고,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킹 카텔레아라고 그러면은 사실은 유통명이에요.
많이 없을 거예요.
유통명, 상품명. 얘가 이제 이 핑크 대륜인데 얘가 피면은 이렇게 되죠.
핑크. 손바닥만 해.
손바닥보다도 더 크죠, 원래는. 그러니까 얘도 한 6, 7년 나이를 먹었는데 비교적 옆으로 안 번지고 이렇게 했는데, 얘가 핑크 대륜의 킹 카틀레아, 그러니까 타이양 킹이라고 하는 이제 이름인데, 이렇게 쭈글쭈글하는 카틀레아들을 그냥 총칭해서 코코넛 카틀레아라는 것도 코코넛에 심어진 카틀레아라는 의미지 품종명이 아니에요. 유통명입니다. 그래서 킹 카틀레아라고 이렇게 유통명으로 여러분들 하는 거고, 자, 얘가 이제 노랑인데 대륜인데 단엽인 거고, 이제 얘는 이제 품종이 없으니까 얘는 이제 팔 수 있는 물건이 아니고요.
노랑 단엽.
그 다음에
치타.
얘는 이제 치타, 오리지널 치타 색이고, 얘는 이제 얘하고
그린, 아, 레드립.
얘하고는 좀 달라요.
조금.
예, 그 꽃의 형태라든가 발부의 크는 형태가 다릅니다.
아, 이번에 한번 찍었어. 응.
근데 얘하고 얘는 같은 품종인데 핀지 오래돼서 이렇게 약간 발색이 된 거거든. 이렇게 그린색이 오래되면 이렇게 되기도 해요.
화이트로 돼. 응.
그래서 이게 솔직히 같은 품종이다 아니다를 이건 이제 재배 환경 개체 차이에 의해서 있을 수 있으니까
실생이기 때문에 그래.
저희가 설명을 좀 못 드리는 거고, 요거는 이제 백색은 이제 어느 분이 달라고 그러셨는데, 요거는 이제 꽃대가 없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오리지널 화이트.
이렇게 백색이 피는 거를 저희가 이렇게 수송을 하면은 아무래도 망가질 가능성이 있는 거니까 꽃은 생각하지 말으셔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얘가 이제 핑크 종류는 여러분들 아시는 거고, 얘는 이제 우리가 둥글이라고 표현했던 그 꽃이고, 얘는 오렌지 다홍, 예?
꽃이 망가져. 응? 둥그리로, 음.
예. 그 다음에 다홍에서도
다홍이야. 응. 더 진한 색깔이야.
또 노란색이 좀 있는 것들은 그건 또 연지곤지라고 하고 그러는데 이제 저기 어디 있을 텐데, 아무튼 꽃색이 다양한데 여기에 소개해드리는 거가 3분의 1도 안 돼요.
음.
그러니까 그래서 이번에는 제가 공부를 하기 위해서 거기서 특이하게 생기고 못 보던 거는 사실은 다 가져오긴 했어요.
구분이 정확하지 않아.
그래서 원래 저희 집에도 한 300여 개 있는데 또 400여 개를 가져와 가지고 이렇게 품종 이렇게 형태 가지고 이렇게 최대한 하는데, 백색하고 레드립은
구분이 어려워. 어려워.
구분이 정말 어렵고, 그 다음에 노랑도 이게 있고 노랑 대륜이 있어요.
너랑 단협하고
노랑 대륜. 이제 노랑 대륜을 저희가 이제 찾는다고 찾는데 그것도
화이트랑 비슷해. 이파리가.
쉽지 않아서 사실 뺐어요. 근데 이제 그 노랑 대륜이 엄청 그 킹카틀레아래 가지고 그 엄청 큰데 그거가 아니라고 생각했는데 그게 가면은 받으시면 이렇게 그냥 즐거운 마음으로 이렇게 받으셔야 할 정도로 사실 그 품종은 귀해요.
응. 귀하야.
그래서 많이 있으면 이렇게 봐가지고 비슷한 것들을 이렇게 고를 수가 있는데 그 정도도 없어가지고 저희가 이제 고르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우리 PD가 대구를 가는 바람에 우리 마님하고 오늘 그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그래서 킹카틀리아 중에 이제 그 주문하실 때 이렇게 뭐 하셔라.
응.
그리고 그러니까 이제 어느 분들은 거기 있는 거 종류별로 다 달라 이런 분들이 계시거든요. 그러면은 수량을 얘기하셔야지 한 20여 가지가 넘어요. 20여 가지가 넘으니까
응.
품종 다른 걸로 해서 5가지를 달라, 10가지를 달라 이렇게 수량을 정하세요. 그러면 저희가 대륜하고 중륜하고 이렇게 비율 어느 정도 섞어서 그 이제 최대한으로 이렇게 그 골고루 하는데, 저희가 이제 드렸음에도 불구하고 또 같은 품종이 나올 수도 있어요.
섞어서
왜? 재배하는 과정에서 몇 년씩 위치가 달라가지고 여기는 온도가 좋다든가 햇빛이 좋다든가 그래서 있는 위치에 따라서 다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것처럼 이제 이게가 지금 한 가지 품종인지 두 가지 품종인지에 갈려서 우리 마님은 다르다라고 그러는데 다르다라고 또 단정 지을 수가 없어요.
돌려야지 꽃이 보이지. 어. 응.
얘도 이렇게 약간씩 잎이 단엽이래 가지고 발부가 키가 작잖아요.
응.
근데 얘는 확연히 발부가 키가 크잖아요. 얇고. 그래서 어찌됐든 이거는 뭐 농장에서 품종 관리가 되면은 제일 좋은데, 예, 조직배양실에서조차도 품종 관리가 안 되는 거, 관리가 할 수가 없는 게 이제 이런 것들이 씨를 뿌리면 그 씨가 이제 동일하지 않아 가지고 막 그 유전자가 할아버지 때의 유전자, 증조 할머니 때의 유전자들이 나타났다가 또 자식 때는 안 나타났다가 손주 때는 또 나타났다가 이제 이런 현상이 이제 특히 실생에서는 많이 나타나죠.
어느 게 나올지 몰라.
그거를 감안하시고, 그래서 오늘은 저희가 이제 또 그 엘로킨이라든가 자넷이라든가 이런 것들도 부족해가지고 저희가 이제 내일이나 모레 또 태안을 이제 갔다 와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도 그 이제 휴가를 우리 딸이 어제 오늘 가고 저희는 이제 내일이나 모레 이렇게 내일 아침에 이제 형님이랑 이렇게 휴가를 가는 김에
무슨 휴가 가세요? 자기를 위한 휴가인가요?
낚시도 하고 물건도 <laughs> 사고 내가 맛있는 거 짜장면 사줄게.
자기를 위해서인데?
아무튼 여러분들 다 꼭 안 사시더라도 이렇게 요즘은 아직은 카틸레아가 귀한 철입니다.
나는 참. 그림 그게 예뻐. 보여주세요.
이제부터는 카틸레아가 이제 여기 저희 꽃집 잡힌 거 오전에 영상 찍었듯이 그 많이 있으니까 그거들 이제 피시면 여러분들 이제 추석은 왜 풍성하냐 하면 우리 카틸레아들 쌀 할 거 없이 이렇게 수확의 계절이잖아요.
응. 가일 어제 이 집에 진짜 이 기른 집에 그 포도 해가지고 포도.
그때쯤 되면 여기도 제가 이 집에서도 또 그 샤인머스켓도 한 20박스, 20박스가 아니라 10박스는 사고 또 2박스는 또 선물로 주셔가지고 이렇게 주변에 나눠 먹었는데, 아무튼 이제 하다 보면 또 금방 가을이고 금방 추석입니다.
응. 10박스. 맛있어.
그래서 추석 때는 이런 카틸레아가 이렇게 우리 그 마음과 주변을 좀 편안하게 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아직까지는 시원하게 관리하는 거가 제 우선입니다. 아직은 광이 셉니다. 직광은 피하시고요. 자, 세월농부였습니다. 뿅!
뿅.